안녕하세요, 인철입니다. 오늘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, 먹을 겁니다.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여러 개 있습니다. 뭐 국수도 좋아하고 라면은 질려하고요, 스파게티도 좋아해요. 네, 스파게티를 먹을 때 단점이 있더라고요. 오래 걸려요. 편의점에서 찾았습니다. 5분 안에 스파게티를 먹을 수 있는 제품을 찾았습니다. 자, 이 제품을 보고 굉장히 신기했어요. 왜 신기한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일단 개봉! 자, 스파게티 올리브 평유비유라는 올리브유 기름 같은 게 있고요. 그리고 스파게티 분말 소스, 이거 분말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제품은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. 바로 면이 진짜 스파게티예요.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? 진짜 스파게티. 자, 그럼 물을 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파게티 물을 다 뺐습니다. 자, 빡! 따고 올리브 퐁유 이거까지 먹으면 안 되죠? 죽어요. 비닐은 재활용 쓰레기통. 비닐까지 먹으면 전 다리는 뭐 이상한 데 나오겠죠? 정말 오! 이거잖아. 비빕니다. 자, 스파게티를 단 5분 만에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스파게티! 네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스파게티죠? 맛은 엄청 맛있어요. 진짜 스파게티예요. 그리고 칼로리도 일반 라면보다 적어요. 국물이 없어서 400이 넘어가는 게 있는데 얘는 400이 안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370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배고플 때 한 끼 먹는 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작은 컵만 해도 막 아이씨, 보세요. 진짜 스파게티예요. 여기다가 이제 뭐 3분 그 미트볼 딱 넣어가지고 딱 스크스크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맛있다.
인스턴트 라면 먹는 느낌이 아니고 진짜 스파게티 먹는 느낌이 나가지고 너무 좋아요. 이번 이 스파게티 라면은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라면이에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 하나 더 사 먹으러 가야겠어요. 지금까지 인철이었습니다. Thank you.